안녕하세요. 이번에는 한국대학평가연구원과 한국경제신문이 공동 주관한 2025 대학평가 중에서 수도권 대학의 종합순위를 알아보겠습니다. INUE 한경대학평가는 대학평가연구원과 한국경제신문이 공동 주관하는 국내 대학평가로 공동종합평가는 2025년 10월에 처음 발표하였습니다. 평가 대상 대학은 재학생 5,000명 이상인 전국 114개 일반 대학을 대상으로 하였으며 보통 상위권으로 평가되는 포스텍, 유니스트, 디지스트, 지스트 등의 과학기술대학은 평가 대상에서 제외되었습니다. 평가 지표를 살펴보면 연구성과, 교육혁신, 지속가능성의 3개 부문 총 20개 항목으로 평가합니다. 연구성과 부문에서는 연구평판도, 연구비 수혜총액, 교원 1인당 연구비, 교원 1인당 SCI급 논문수, 기술 이전료, 기술 이전 건수, 특허 건수 등 7개 항목에서 38%를 반영하고 있으며, 교육혁신 부문에서는 전임교원 확보율, 교육평판도, 공시취업률, 유지취업률, 재학생 충원율, 신입생 충원율, 학생 1인당 교육비, 학생 1인당 장학금 등 8개 항목에서 37%를 반영합니다. 마지막 지속가능성 부문에서는 대학 브랜드 설문평가, 재학생 준도 탈락률, 대학의 지속가능성, 외국인 유학생 비율, 외국인 교원 비율 등 5개 항목에서 25%를 반영하여 총 100점 만점으로 평가하였습니다. 1위에서 5위권입니다. 1위 서울대학교 80.52, 2위 성균관대학교 77.74, 3위 연세대학교 75.9, 4위 고려대학교 75.33, 5위 한양대학교 68.87, 6위에서 10위권입니다. 6위 경희대학교 63.62, 7위 세종대학교 62.84, 8위 중앙대학교 59.24, 9위 이화여자대학교 56.48, 10위 아주대학교 56.25.
11위에서 15위권입니다. 11위 서강대학교 55.12, 12위 건국대학교 54.13, 13위 가톨릭대학교 52.73, 14위 인하대학교 52.69, 15위 동국대학교 51.78, 16위에서 20위권입니다. 16위 서울과학기술대학교 50.11, 17위 서울시립대학교 49.57, 18위 가천대학교 49.14, 19위 국민대학교 48.18, 20위 단국대학교 47.63, 21위에서 25위권입니다. 21위 한양대 에리카 47.24, 22위 한국외국어대학교 46.46, 23위 인천대학교 46.15, 24위 숭실대학교 45.67, 25위 홍익대학교 44.14. 지금 수도권 대학 순위를 알아보고 있습니다. 26위에서 30위권입니다. 26위 숙명여자대학교 43.84, 27위 광운대학교 41.57, 28위 성신여자대학교 39.93, 29위 한경국립대학교 37.36, 30위 경기대학교 36.27, 31위에서 35위권, 31위 명지대학교 36.27, 32위 한국공학대학교 35.43, 33위 서경대학교 35.31, 34위 서울여자대학교 35.23, 35위 삼육대학교 35.11, 36위에서 40위권입니다. 36위 상명대학교 34.98, 37위 덕성여자대학교 34.87, 38위 한성대학교 33.28, 39위 대진대학교 33.15, 40위 수원대학교 32.53. 41위에서 45위권입니다. 41위 동덕여자대학교 32.29, 42위 강남대학교 32.07, 43위 용인대학교 31.88, 44위 한신대학교 31.80, 45위 신한대학교 31.75. 마지막 페이지입니다. 마지막 46위는 성결대학교 31.02. 이상으로 2025 INUE 한경 대학평가 중에서 수도권 대학의 종합순위를 알아보았습니다. 다음에 더 유익한 자료로 찾아뵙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